자, 이투스 친구들 안녕. 지금 여기는 이제 이투스 스튜디오인데 이곳에서 역사적인 선생님과 여러분들의 라이브 Q&A 시간. 균이 막 이제 난리 났네요. 자, 도윤이 안녕, 시온이 안녕, 지원이 안녕, 또리 안녕, 지우 안녕, 하규염이 안녕. 자, 유나 선생님 강의 듣고 싶어 이투스 패스 끊었어요. 우리 고객님 성공하실 겁니다. 라이나 1991, 라이나 생명인가? 헐쌤, 서연이 안녕. 오소모로 올로 오돔 뭐야 이게. 안녕. 자, 경은이 안녕, 찬우 안녕. 인사 그만해. 이제 인사 그만할 거야. 자, 일단 여러분들이 궁금해 할 만한 거, 평상시에 많이 선생님한테 물어봤던 거 선생님이 준비해왔어. 쌤 너무 웃겨요. 나 지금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잘 들어. 북인공이 아니라 북이공이야. 자, 잘 들으세요. 자, 성적 산출 방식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테니까 문장을 끊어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선생 아니에요? 그죠? 어려운 선택 과목을 응시한 수험생 집단이 끊어. 이 집단, 이 집단, 이그저가 나오면 지시어는 찾아서 읽어야 된다고. 이해돼요? 이해되면은 1111 쳐보세요. 이해되죠? 자, 그 다음 볼게요. 화작과 언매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유리할까요? 자, 쳐보세요. 시온이 언매, 유나 언매, 서연이 언매, 이거 누구야? 에바 언매, 언매, 화작, 화작, 언매, 언매, 문법이 좋아서 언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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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매. 엄마 같네. 딱 벌써 여기 봐라 여기. 어? 우리의 균이쌤은 둘 다 잘 가르치시죠? Of course지. 선생님, EBS 연계 비율이 70에서 50%로 감소를 한대요. 그래도 EBS 공부를 해야 하나요? 이거 애들이 되게 많이 물어봐. 당연히 of course. 당연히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EBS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얘기를 해보세요. 피디님, 저 물 좀 주세요. 괜찮아요. 자유롭게 하면 돼 그냥. 우리 피디님도 여기 출연해. 일로 와. 피디님 좀 출연하면 어때? 우리 선생님 연구실 피디님이에요. 저기 계신 피디님들은 이제 여기 이투스 피디님이고, 여기 계신 피디님은 선생님 개인 피디님이에요. 우리 연구실 피디님. 보세요. 세론이는 선생님의 수특 강좌를 수강할 계획입니다. 어떻게 정리하고 공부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내가 다 해줄 테니까 수업만 열심히 듣도록 하세요. 고대심리 사랑합니다. 나도 사랑해. 자, 자, 자. 신영균을 사랑하는 제자들은 다 잘 되더라고. 자, 다음 채원이 EBS 내신 공부랑 수능 연계 공부 차이요. 내신 공부 하면은 수능 연계 공부가 자동으로 될 겁니다. 쌤을 사랑하는 제자들은 잘 된다고 그랬더니 다 사랑한다고 아주 난리 났네. 도윤이 쌤 좋아합니다. 나를 좋아하는 제자들은 그렇게 잘 되는 애들이. 자, 그 다음 질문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기출은 몇 회독 해야 되나요? 제대로 보면 1회독. 그래서 제대로라고 하는 건 문제 풀고 채점한 다음에 답안지 보고, 이게 아니야. 문제 풀고 그 다음 채점한 다음에 틀린 문제는 지문에서 답의 근거를 완벽하게 잡아내고, 이해가 안 되는 지문은 이해를 하면서 분석적 읽기로 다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알려주는 어떤 지문 분석 정리법이 영역별로 있죠. 그거에 의해서 지문 분석 정리까지 빠삭하게 하면, 그렇게 하면 제대로 한 번을 보시면 돼. 네, 선생님이 추천하는 건 사실 두 번입니다. 두 번 보는 게 좋은데 수험생활 초반에는 폭넓게 두루두루, 수능을 코앞에 둔 상황에서는 선별적으로 골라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국어 성적 올리고 싶어요. 당연히 국어 성적 올리고 싶겠죠. 뭐 국어만 올리고 싶겠어? 다 올려야지. 선생님 말은 이렇게 하지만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에요. 피디님 마음이 따뜻해 보이죠? 아, 다 끄덕끄덕 하시죠. 국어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 내가 물어보자. 신영균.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거 신영균이죠. 집중력, 집중력 중요합니다. 지문에서 근거 찾기 중요합니다. 의지 중요해요. 꾸준함 중요합니다. 마음가짐 중요하지. 실전 적용 능력, of course. 복습 중요합니다. 엉덩이의 힘이 중요하다. 그건 전과목 다 그렇고. 정승제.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이겁니다. 어휘력. 어휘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봐. 여러분들 오늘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하자. 기출 분석도 좋고 EBS도 좋고 다 좋다 이거야. 제일 중요한 건 어휘력이야. 어휘력이 받쳐주면 국어를 잘하게 돼. 이거는 만고불변의 진리야. 어휘력을 갖추는 공부를 꼭 별도로 하도록 하세요. 네, 알아요. 선생님 너무 무섭네요. 좀 여러분들이 했으면 해서 좀 강력하게 말한 거야. 님도 N수하셈. 야, 서로를 저주하지 말고 서로 합격할 거예요. 합격할 거예요. 한 번씩 채팅해줘. 자, 합격할 겁니다. 모두들. 아우, 좋아요. 저거 봐. 다 같이 설대에서 만나요. 서울대에서 만나지잖아. 좋아요. 시끄러. 시끄러. <laughs> 시끄럽대요. 나한테 한 말 아니지. 나 시끄럽다. 오케이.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꼭 해주고 싶었던 얘기들. 알겠지? 야, 도배하지 마. 죽여버릴 거야. 지금부터는 여러분들하고 나하고 노가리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야, 니네끼리 이제 그만 떠들어. 고급 수학 하시는 분들이 수학 얘기 선생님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치세요. 야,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쉬자. 선생님, 저는 현재 일하면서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사실 일하다 보니까 몸도 지쳤어요. 잠을 3시간 잔다 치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날 텐데 그렇게 해보니까 너무 졸리고 힘들어요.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대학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건강 유지하는 거야. 수면 시간을 줄이면서까지 공부 시간을 확보해야 되겠다. 그런 강박관념을 버리세요. 대신 이 생각을 해봐. 깨어있는 시간에 나는 얼마나 짜임새 있게 집중적으로 효율적으로 공부하는지. 선생님이 생각하는 적정 수면 시간은 한 6시간, 최소한 6시간은 자야 돼. 수면 시간을 줄이는 거 선생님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선생님 학원 다니고 있는데 이쪽 학원 선생님들이 사설 모의고사 일주일에 하나씩 풀면서 실전 감각 키우라고 하셔서 그러는데 오버하지 마시라. 사설은 기출 분석이 완벽하게 다 돼 있을 때, 기출 분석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사설을 풀면서 감각을 유지한다? 감을 잃게 될 거예요. 기출 분석이 먼저다. 지금 독서 실력, 비문학 실력이 부족해서 문학부터 정복하려고 열심히 문학하고 있는데 문학 먼저 완벽하게 잡아놓고 비문학 시작해도 늦지 않을까요? 늦어. 문학을 아무리 해봐라 본인이 완벽하다고 느끼나. 그러니까 비문학을 그때 가서 하면은 당연히 늦어. 오케이? 완벽한 순간은 오지 않는다. 자, 선생님 진짜 존멋짐이네요. 지금 피디님 쑥 넘기셨는데 아무리 넘기셔도 그건 보입니다. 국이공 제대로 공부하면서 완강 제대로 때렸습니다. 아이고, 잘했습니다. 실력이 확실히 는 것 같아요. 당연하죠. 땡땡한 문학, 땡땡한 독서 아닙니다. 깔끔한 문학, 정밀한 독서입니다. 자, 거기까지 듣고 현강 들으러 가겠습니다. 사랑해. 사랑해요? 그럼 너는 잘 될 겁니다.
선생님, 고1 때 국어 선생님이 워낙에 특이하셔서 성적을 처참히 받았었는데 나 이건 난 동의할 수 없습니다. 2학년 겨울방학에 정말 열심히 선생님 강의 듣고 1등급 찍을 수 있었어요. 아, 선생님이 너무 냉정하게 말했네요. 제대로 된 선생님을 이제서야 만났군요. 고3 선생님이 고1 때 선생님이 된다 하셔서 트라우마가 <laughs> 어차피 성적은 너 하기에 달려있어. 학교 선생님들 다 실력 있으신 분들이야. 아, 저 안에서도 내가 분명히 얻어갈 건 있을 것이다. 대신 저건 나랑 안 맞는데 그런 거는 가려서 들으면 되지. 알겠지? 이거 방송 녹화본으로 나중에 또 볼 수 있나요? 네, 편집 재밌게 해서 올려줄게요. 유튜브에. 균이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선생님의 목표는 100만 구독자 된 다음에 야, 정승재 선생님 보니까 구독자가 <laughs> 도와주세요. 그죠? 계속 서 계시면 다리 아프시지 않으신가요? 아직 20대라 괜찮으시겠지만 그럼요. 선생님 20대이기 때문에 아직 끊어. 쌤, 신정환 닮으신 것 같아요. 죽여버릴 거야. 선생님이 주로 닮았다고 이제 얘기를 듣는 거는 이특이라든가 김국진, 신정환은 처음 듣네요. 자, 다들 죄송한데 신영균 선생님 차은우랑 닮으셨어요. 야, 지금 저기 피디님이 비웃었어. <laughs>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자, 차은우는 건들지 맙시다. 그래. 강의 듣는 아이가 쌤한테 가면 어때요? 모르는 척 하는 거 아니죠? 길 이렇게 가다 보면은 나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인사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누구세요? 왜 저한테 인사하시죠? 이렇게 할 것 같니? 아니죠. 학생 같아 보이면 안녕, 강의 듣니? 뭐 무슨 강의 들어? 이름 뭐니? 이렇게 다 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나 보이면 인사하면 됩니다. 쌤, 어휘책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너무너무 좋아요. 어휘책을 만들어줘서 고맙다고? 내가 더 감동적이네요. 국어 어휘책이 사실 거의 없죠. 그래서 선생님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만든 거예요. 자, 영균쌤 커리는 진짜 대박이에요. 아, 이거 마무리할 시간이 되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또 칭찬을 해주네요. 우쭈쭈 해주네. 영균이 우쭈쭈 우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자, 이제 한 2분 정도 남았으니까 마무리할게요. 마무리 인사들 합시다, 우리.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선생님은 사교육 시장에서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사람이잖아. 여러분들보다 조금 인생을 먼저 산 인생의 선배기도 하지. 목표 대학에 합격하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인생 살아보니까 진짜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재밌게 사는 거예요. 재밌게 사는 거. 공부하고 목표 대학 가고 내가 원하는 직업을 얻는데 재미가 없다. 그러면 불행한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써줄게. 꼭 중요하니까 빨간색으로 써줄게. 우리 다 같이 재밌게 삽시다. 오케이? 자, 마무리 인사할게요. 빠이빠이. 우리 빠이빠이 합시다. 빠이빠이. 다들 고생했어요. 빠이빠이.